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김장성입니다. 저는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별별남녀라고 하는 그림책이고요. 어, 이것 말고도 민들레는 민들레, 그리고 수박이 먹고 싶으면 같은 그림책들을 여러 권 썼습니다. 어, 저는 어떻게 작가가 되었느냐라고 여러분이 물으신다면 이렇게 대답해 드리고 싶어요. 음, 작가라는 사람은 무언가를 만드는 사람인데요. 그것은 그림을 그리는 사람일 수도 있고 음악을 만드는 사람일 수도 있고 또 글을 쓰는 사람일 수도 있겠죠. 저는 다른 사람들의 글을 어려서부터 많이 읽으면서 굉장히 즐거웠어요. 음, 글을 읽으면 음, 그 글 속의 세상으로 여행을 하는 것 같고 그 글 속에 있는 나오는 등장하는 사람들을 만나보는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이 책상 앞에 앉아서 저기 어디 스위스 알프스 산맥에 어떤 소녀를 만나러 가기도 하고, 또는 걸리버라고 하는 커다란 아저씨를 따라서 소인국이나 거인들의 나라, 그리고 말들의 나라 이런 데로 여행을 떠나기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책을 읽고 글을 읽다 보니까 그것들을 좋아하게 됐고, 그 다음에 나도 그런 이야기들을 들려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글을 쓰기 시작했고요. 음, 그리고 여러분들과 제가 이 책을 통해서 음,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요. 어, 우선 이 별별남녀라고 하는 그림책을 먼저 소개해드린 다음에 들려드릴게요. 별별남녀는 요 아저씨가 별별, 아, 별남씨고요. 요, 어, 여자분이 별녀씨예요. 이 두 사람이 펼치는 이야기인데요. 어, 그림이 굉장히 알록달록하고 예쁘죠? 김유대라는 작가가 그림을 그렸어요. 이 별남씨는 어, 이코 이렇게 들어있네요. 자, 별남씨는 이렇게 커다란 트럭을 운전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별녀씨는 무슨 일을 하느냐, 하는 사람이냐면 별남씨가 가지고 온 여러 가지 것들을 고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무엇을 어떻게 고쳤나 한번 볼게요. 별남씨가 자, 이런 것들을 잔뜩 가지고 왔어요. 아, 망가진 침대도 있고, 어, 옷장도 있고, 또 꽃병, 텔레비전 뭐 이런 것들이 있죠. 이것들을 싣고 오면 별녀씨가 이렇게 열심히 고쳐서 자, 이렇게, 이렇게 고치죠. 뚝딱뚝딱 고쳐서 이렇게 멀쩡하게 만들어서 돌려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어, 별남 씨는 하루는 이렇게 버려진 것들을 가지고 오고, 또 하루는 이렇게 멈춰선 것들을 가져오고, 또 어떤 날은 주인을 잃은 것들을 가져오고, 또 어떤 날은 이렇게 소리를 잃은 것들을 가져오기도 해요. 그러면 별녀 씨가 이것들을 열심히 고쳐서 소리를 잃은 것들은 소리를 되찾게 해주고, 주인을 잃은 것들은 주인을 되찾게 해주고, 버려진 것들, 어, 또 못 쓰게 된 것들은 쓸모를 되찾게 해줘요. 그런데 그러다가 하루는 이렇게 별남 씨가 아무것도 싣고 오지 않은 날이 있었어요. 왜 그랬을까요? 음, 그거 한번 같이 생각해 봐요. 그리고 다음에 우리가 만났을 때 그런 이야기들을 한번 어, 나눠봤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예, 이 별, 별별남녀라고 하는 그림책은, 음, 일하는 사람들의 이야기예요. 어떤 일을 할까요? 한 사람은 무언가를 실어 나르는 일, 한 사람은 그것을 고치는 일. 그렇게 해서 세상에 쓸모가 없어진 것들을 쓸모 있게 만들어주는 일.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바꾸는 일, 변화시키는 일들이죠. 아, 나는 무엇을 어떻게 변화시키는 사람인가? 아, 이런 것들을 같이 생각해 보자라고 하는 그런 뜻으로 쓴 책이고요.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을 왜 생각해야 하느냐 하면, 우리는, 음, 행복하게 살 권리가 있어요. 그리고 다들 다 같이 평화롭게 행복하게 살고 싶고요. 그런데 행복하려면 제일 먼저 우리가, 음, 가져야 할 것들이 있어요. 무엇이냐면 자기 자신, 나 자신을 사랑하는 일이에요. 내가 얼만큼 귀한 사람인지, 내가 얼만큼 중요한 사람인지 그것을 깨닫고, 어, 그것을, 어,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일, 여기에서부터 저는 행복이 시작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사람은 누구나 어떤 일을 하잖아요. 어, 어린이 여러분은 어떤 일을 할까요? 네, 공부하는 일을 하죠. 또는 뭐 노는 것도 일이라고 할 수 있고, 여러분의 부모님은 어떤 일을 하실까요? 여러 가지 일을 아마 하실 거예요. 그런데 그 일들이 전부 귀한 일들이라는 거죠. 어, 남들에게 도움이 되는 일, 또는 자기 자신을 훌륭하게 바꾸는 일, 무엇이든 이렇게 안 좋은 상태에서 좋은 상태로, 쓸모없는 상태에서 쓸모있는 상태로, 불행한 상태에서 행복한 상태로 바꿔주는 일들을 가만 생각해 보면 우리는 모두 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모두 어, 귀중한 일을 하는 사람들이고 또 그렇기 때문에 귀중한 사람들이겠죠. 이런, 어, 서로가, 아, 서로를 존중하고 또 그럴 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을 존중하고, 자기 자신을 존중하지 않으면 남을 존중하기도 어렵겠죠. 그래서 먼저 자기 자신을 존중하는 마음을 가장 먼저 갖게 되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그렇게 되는 시작점으로서 음, 나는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이고 그래서 얼마나 귀한 사람인가를 깨닫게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한번 담아 봤어요. 그리고 여러분, 어, 혹시 글 쓰고 싶은 분 계신가요? 아니면 글을 잘 쓰고 싶은 사람 있나요? 어, 글쓰기 방법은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왜냐하면, 어, 글의 종류도 되게 많죠. 뭐 일기도 있고 시도 있고, 어, 소설, 동화 이런 것들도 있고요. 그래서 그것들에 따라서 다 글 쓰는 방법이 달라질 거예요. 저는 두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먼저, 음, 자기 마음 속에 있는 것을 표현하고 싶을 때, 그럴 때 어떻게 하느냐. 음, 마음 속에 있는 건 보이지 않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그대로 말하기는 어려워요. 보이는 다른 것에 빗대어서 말을 해야 하겠죠. 여기 보면 수박이 먹고 싶으면 같은 경우에는 수박에, 수박과 수박을 만드는 수박 농사를 짓는 농부에 빗대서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한 거고요. 또 민들레는 민들레 같은 경우는 들판에 피어있는 민들레를 통해서 내 마음을 표현한 거예요. 이렇게 보이지 않는 자기 마음을 표현하는 글쓰기는 다른 어떤 것을 빌려와서 빗대서 이야기를 하면 훨씬 쉬워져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떤 음, 꽃이든 뭐, 어, 작은 것들, 뭐 평소에 이렇게 별로 신경 쓰지 않는 그런 것들을 자세히 들여다보면서 그, 그것들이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는 순간이 있을 거예요. 그런 순간에 그 이야기를 탁 포착해서 쓰면 좋은 글을 쓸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음, 알려주는 글, 알려주는 글, 어떤 사실이나 사건에 대해서 알려주는 글, 이것들은요, 그것에 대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찾아보고 생각해보고 하면 쓸거리들이 많이 생기게 돼 있어요. 그랬을 때 그런 것들을 잘 정리해서 쓰면 역시 남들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사실들, 좋은 정보들을 알려주는 그 유익한 글을 잘 쓸 수 있게 될 거예요. 자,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우리, 음, 실제로 같이 만나서, 어, 책 이야기 그리고 살아가는 이야기 많이 나누도록 해요. 많이 뵐게요.